저는 그 엄마하고 사실 별로 크게 정이 없습니다, 저는.
아하.
그래서 막 이렇게 엄마, 뭐 엄마라는 단어에서 떠오르는 그 아까 말씀하셨던 그 엄마상, 음. 엄마는 이래야 된다는 그 그것과 우리 엄마는 좀 많이 다르다라는 것 때문에 <laughs> 되게 많은 혼란을 겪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다르면 어떤데, 그죠? <laughs>
저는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는 게 어렸을 때 외할머니 등에 업혔는데 지혜비 잡아먹은 자식, 내 딸년 과부 만든 새끼라는 말이 아직도 귀에서 이렇게 잊혀지지가 않아요.
음, 네.
그러니까 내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됐나?
어, 그럴 수 있어.
이런 생각들이 겹치면서 하여튼 엄마하고의 갈등 뭐 이런 것들, 육남매를 데리고 혼자 살던, 그래서 어렸을 때 늘 호통하고 차가웠던 엄마의 기억만 있거든요, 저는.
음, 너무 힘드셔서.
이 악무리 같은 것들, 내 니들만 없으면 정말로.
네.
네.
그러면서도 늘 밥을 해줬어요.
어.
우리는 그거, 그 말만 기억하죠.
네. 근데 엄마에 대한 기억은 그렇게 차가운 기억도 있었고 하지만 그 여섯 살 때인가 일곱 살 때 그 동부 정류장에서 그 대구에서 그때 그 우동을 사달라 그러면 항상 내내 차가웠다가 딱 그 제가 진짜 좋아하는 우동 그건 항상 사주셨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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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멀미하니까. 그거 멀미 끝나고 나면 먹여줬고, 그래서 은근히 멀미하는 척을 계속했고, 그 다음에 제일 차가웠던 엄마의 모습은 연탄가스 취했을 때 한두 번은 놀라셨는데 세 번째부터는 혼자 이렇게 저를 끌어내가지고 마당에 눕혀놓고 동치미국물 놔두고 깨문 들어와서 자라.
<laughs> 음, 음,
<laughs> 엄마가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냐.
음,
그랬는데 또 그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저한테 그 그때 당시 캔 황도가 되고 귀했거든요.
음.
그거 이렇게 뚝 따가지고 이렇게 툭 놨을 때 그 기억.
그렇구나. 난 먹어보지도 못했어.
그렇죠.
<laughs> 어렸을 때니까.
그, 그, 그래서 굉장히 복합적이에요.
네.
굉장히 혼란스러웠습니다, 사실 저는.
음, 이해해요.
음, 근데 그거 극복하는데 제 삼십 대를 다 보낸 것 같아요, 저는 사실. 근데 그 엄마를 지금 이렇게 보면, 아, 엄마도 마흔 살에 혼자가 된, 제가 지금 딱 마흔이 되니까
네네.
아,
지금도 혼란스럽고 어렵거든요, 사실. 근데 이 나이 때에 육남매를 데리고 혼자가 됐던 한 여자가 요즘 조금 보여요.
그러게. 음, 음.
그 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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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엄마 보면 좀 이렇게 좀 불쌍해.
너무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다. <laughs> 네. 음. 그러니까 암호 같다니까요.
안 됐어요. 안 됐어요.
엄마, 엄마는.
근데 그 안 된 마음이 또 오래 안 간다.
네.
또 싸우고 <laughs> 그 다음날 또 이렇게 약간 안 됐다가 굉장히 복합적이에요.
네, 그렇죠. 맞아요.
저희 엄마도 이 저 전화만 하면 밥 차려 먹으라는 얘기를 항상 해요. 밥을, 그게 어머님이 어릴 때 중고등학교 때 항상 밥을 차려줬던 습관을 이 몸에 배어 있는데 이걸 이제 못 해드리니까 전화할 때마다 밥을 잘 챙겨 먹으라라는 얘기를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문득
네.
걱정이 늘.
그래요. 엄마들은 항상 걱정만 해요.
근데 밥. 어.
그죠.